이분은 일억 이천에 계약을 해서 소액 임차인에도 해당되지 않으시고 임대인이 사십 년생인가 그랬어요. 임대인이 파산했다고 저한테 이제 너무 절망한 상태에서 오셨는데 일단 파산에서 빠지게 되니까 이분 연락이 와서 변제를 하셨던 경우도 있었고요. 이의 신청을 하시면 하나의 그 돌파구가 될 수 있거든요.
전세금 돌려받으려고 하는데 임대인이 파산을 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 경우는 굉장히 요즘 많이 저한테 상담을 해주시고 있고, 또 그거와 아울러서 임대인이 또 사망한 경우까지 그런 사례도 굉장히 많이 상담을 하고 계시는데요. 법원에서 임대인이 파산했다는 서류를 받으면 일단 임차인들이 너무 놀라서 저한테 상담하러 오시는데, 임대인이 파산했다는 게 임차인에게는 보증금을 포기해야 되는 거라고 바로 그냥 연관을 시키시고 너무 그냥 절망 상태에서 저한테 오시는데요. 임대인이 파산할 때 우리가 한 가지 주의해서 봐야 되는 거는 임대인의 파산 서류를 열람할 수가 있어요. 법원에 가서 임대인의 파산 관련된 서류를 열람을 해서 검토하다 보면 전세계약 당시에 임대인이 채무 초과 상태, 즉 다시 말해서 다른 임차인과 너무 많은 보증금, 자기 재산에 비해서 많은 보증금을 반환해야 되는 계약을 체결했거나, 아니면 다른 금융기관이나 이런 데서 많은 부채가 있다거나, 아니면 세금이 다수 밀려있는 상태에서 계약을 했다면 전세 사기로 고소를 검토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전세 사기로 인정이 된다면 파산 채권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임대인은 다른 채권과 다르게 임차 보증금 그 채권에 관해서는 파산 효력이 미치질 않아요. 그래서 임대인에게 계속해서 보증금 반환을 요구할 수 있고, 임대인의 다른 재산이나 이런 게 있다면 강제 집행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요. 임대인 사기 여부를 좀 검토하셔서 경찰서에 고소를 해서 임대인이 진짜로 사기죄로 기소가 되어서 실형을 받게 된다면 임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파산재단에서 빠지게 되기 때문에 임대인에게 청구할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임대인이 파산해서 나는 보증금을 못 받구나, 그렇게 지레 짐작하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서 임대인의 사기성 여부를 판단하셔서 사기죄 고소 이런 부분을 진행하시고 이의 신청을 하시면 하나의 그 돌파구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혼자 속앓이 하시거나 혼자 속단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만약에 임대인이 채무 초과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다 하더라도 그럴 때 또 중개인이 제대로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에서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이랄지 위법 건축물에 대한 것을 제대로 설명해 주지 않았다거나, 그리고 혹시 중개보조원이 사실상 전세 계약을 전부를 중개했다면 이것도 중개업법 위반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모아서 중개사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파산했다라는 서류를 받고 나서 너무 뭐 상심하거나 이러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서 그런 부분에 대한 질문을 반드시 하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법무사님께 찾아왔던 중에 임대인 파산으로 인해서 고생했던 분들 사례가 있었나요?
네, 제가 진행했던 사건인데요. 그 당시 소액보증금이 일억 천이었는데 이분은 일억 이천에 계약을 해서 소액임차인에도 해당되지 않으시고 임대인이 사십 년생인가 그랬어요. 임대인이 파산했다고 저한테 이제 너무 절망한 상태에서 오셨는데 제가 파산 사건 기록 열람을 통해서 이분이 다수의 채무가 있는 상태에서 이분과 전세 계약을 했다는 게 인정이 돼서 사기죄로 고소를 실제로 해서 이의신청을 해서 이분은 사기죄로 기소가 된 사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기죄로 해서 파산재단에서는 빠지게 돼서 이분한테 청구가 가능하게 돼서 실제로 연세가 너무 많으시긴 하지만 일단 파산에서 빠지게 되니까 이분 연락이 와서 변제를 하셨던 경우도 있었고요. 또 한 경우는 돌아가신 경우였어요. 그때 아마 채권자가 한 팔십육 명 정도 됐었을 거예요. 그런데 임대인의 상속인들 마흔여섯 명이 전부 상속 포기를 해서 저한테 거의 정말 절망적인 상태에서 오셨죠. 그랬더니 제가 검토를 쭉 했더니 선순위 보증금에 대해서 전혀 중개사한테 고지를 받지를 않았고 그거에 대한 설명도 없었고, 더군다나 입법 건축물이었는데 그 입법 건축물이 건축물 대장상에는 입법 건축물이 아니었지만 실제 계약 당시 이미 입법 건축물이 존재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다가구 같은 경우는 입법 건축물이 있다면 경매로 진행됐을 때 경매가가 하락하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전세계약에서 중요한 사안이어서 중개사한테 반드시 설명을 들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들어서 중개사와 중개협회를 상대로 소송을 해 일 심에서는 팔천만 원 정도 인정이 됐었고요. 근데 지금 이 심에 중개협회에서 항소를 하는 바람에 지금 이 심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근데 지금 진행 상황으로 봤을 때는 새로운 증거나 이런 게 나오지 않아서 그대로 일 심하고 동일한 판결이 내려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은 그나마 한 팔천만 원 정도는 변제받을 수 있는 길이 생겨서 그나마 저한테 굉장히 좀 고마워하셨고, 저도 굉장히 이 사건 진행하면서 힘들긴 했지만 좀 보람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임대인이 사망하거나 임대인이 파산을 하거나 이런 경우도 다른 부분에서 보상받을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절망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이런 부분에 대한 위법사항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는 임대인 파산하는 상황이면 전세 사기 유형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나요? 아니, 보통 어느 정도인가요?
뭐 파산했을 때는 뭐 전세 사기로 인정이 된다고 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는 계약 당시에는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가치가 높았었는데 한 사 년 정도 지나서 보증금 반환할 때 돼서 부동산 가격 가치가 하락해서 보증금을 보존해 줄 수 없다라고 한다면 사기성이 인정되지 않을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좀 안타깝긴 하지만 사기로 우리가 한다고 해도 뭐 사기죄로 실제로 인정돼서 기소되는 퍼센트는 따지면은 사실 조금 미약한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절망하지 마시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사실 계시잖아요. 그러지 마시고 반드시 전문가를 통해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떻게 진행하는 게 가장 효율적인지 방법을 반드시 강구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변호사나 법무사가 전문가이긴 하죠. 그렇지만 변호사나 법무사 업무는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이 모든 업무를 모든 변호사나 법무사가 다 모든 걸 완벽하게 할 수 있는 변호사나 법무사는 찾을 수 없어요.
그렇다면 내가 전세 사기를 당했다면 전세 사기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경험과 또 상담했던 경험, 그리고 이 사건을 맡아서 처리했던 경험이 많은 사람을 찾는 것이 전문가를 찾는 방법이겠죠. 그래서 무조건 변호사다, 법무사다 이 타이틀, 그리고 법무법인이라면 규모가 굉장히 크고 뭐 로펌이어서 소속 변호사만 뭐 몇십 명이 되고 뭐 이런 어떤 규모적으로만 판단은 하지 마시고요. 실제로 내 업무를, 전세사기 업무를 얼만큼 디테일하게 잘 알고 있고 상담 경험이나 그리고 사건을 많이 다뤄본 분이 어떤 분인지 찾으시는 것이 전문가를 찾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광고만 보고 간다거나 이런 것보다도 후기도 꼼꼼하게 보시고, 그리고 그분의 경력이나 그분이 유튜브에서 하시는 말씀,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나 이런 데서 어떤 글을 썼는지 꼼꼼하게 읽고 판단하셔서 전문가를 찾으시기를 권장해 드리겠습니다.